안녕하세요. 오늘은 아리수요일 맹아리수지 맹수지입니다. 반갑습니다. 우리가 사용하는 수돗물에 대해 더 자세히 알 수는 없을까? 이런 고민 한 번쯤 해보지 않으셨나요? 수돗물 관리 방법이 궁금한 시민들을 위해 서울시 상수도사업본부는 해마다 아리수 품질 보고서를 발간하는데요. 아리수 품질 보고서는 수질 검사 결과는 물론 취수원의 수질 관리, 정수센터와 자치구별 수질, 지역별 공급 현황, 시민 참여가 가능한 정책이나 정보 등 수돗물 관련 내용을 담은 일종의 수질 관리 성적표라고 볼 수 있습니다. 2019년 수돗물을 면밀히 검사해 발간한 아리수 품질 보고서. 과연 아리수의 정밀 수질 검사 결과는 어떻게 됐을까요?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네, 서울시 전 지역은 모든 검사 항목에서 수질 기준에 적합 판정을 받았다고 합니다. 우! 서울의 수돗물 아리수는 세계보건기구가 권장하고 있는 수돗물 검사 항목 164개보다 많은 171개 항목에 대해 철저한 수질 검사를 실시하고 있는 것으로 잘 알려져 있죠. 아리수에서 병원성 미생물은 물론 페놀, 벤젠 같은 유해 유기물 17종 등이 전혀 검출되지 않았다고 합니다. 이번 보고서를 통해 확인할 수 있는 또 하나의 내용은 아리수 공급의 관리 체계에 대한 부분인데요. 취수원인 한강 상류에서부터 정수센터를 거쳐 우리 집 수도꼭지에 이르기까지 아리수가 어떤 경로와 과정을 거쳐서 생산, 공급, 관리되는지 구체적인 정보도 함께 확인할 수 있다는 점입니다. 아리수 품질 보고서 외에도 직접 수질 정보를 확인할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 바로 아리수 맵인데요. 아리수 맵에서는 우리 동네 수질 정보를 1시간 간격으로 실시간 제공한다고 하니까요. 한 번쯤 직접 확인해 보는 것도 좋겠죠? 난 이것만으로는 만족 못하겠다. 서울시 전체 정보가 아닌 우리 동네 수질 정보도 아닌 바로 내가 쓰는 우리 집 수돗물의 수질이 궁금하신 분들을 위한 아리수의 솔루션! 바로 아리수 품질 확인제인데요. 120 다산 콜센터 또는 관할 수도사업소로 전화하면 간단하게 신청하고 받아볼 수 있는 아리수 품질 확인제를 통해 우리 집 수돗물 수질 정보를 확인하고 안전성까지 인증받을 수 있다고 합니다. 모든 서울 시민이 아리수를 믿고 마시는 그날까지 노력하는 아리수가 되겠습니다. 믿어주실 거죠? 저는 다음 아리수요일에 또 찾아뵐게요. 그때까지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많이 많이 해주세요.